익산 장점마을의 집단 암 발병 원인이 인근 비료공장 때문이라는 정부의 공식 발표가 나왔지만 주민들을 위한 이렇다 할 대책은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보다 못한 지역 학부모들이 장점마을 주민들을 돕겠다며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조경모 기자입니다.
지난 2001년 비료공장이 들어선 이후 주민 99명 가운데 22명이 각종 암에 걸리고 14명이 숨진 익산 장점마을. 정부는 최근 비료공장이 연초박을 불법 건조하면서 나온 발암물질이 집단 암 발병의 원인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익산의 한 커피숍 안이 손님들로 북적입니다. 익산 지역 학부모 단체가 장점마을 주민을 돕기 위해 일일 찻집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하루 수입은 모두 장점마을 주민들에게 전달됩니다.
적극적으로 다 도와주시고, 이제 못 오시는 일이 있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이제 후원도 해주시고, 다 누구나 같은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초·중학생 3명이 장점마을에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지켜만 볼 수 없었습니다. 당장 이주는 못 시켜도 건강검진 등에 필요한 병원비라도 보태고 싶은 마음에서입니다. 장점마을을 돕는 행사가 일회성에 그치지 않게 지역사회와 계속 논의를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마을 분들이 원하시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저희들이 2차적으로 농산물도 한번 이렇게 십시일반이라도 작게라도 판매할 생각은 있습니다.
지역 예술가와 농민 등 다양한 시민들이 뜻을 함께하며 소중한 물품을 기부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의 무관심 속에 긴 세월 고통받아온 장점마을 주민들, 치유의 손길을 내민 학부모들의 나눔 정신이 지역 공동체까지 확산하기를 기대해봅니다. KBS 뉴스 조경모입니다.